자, 그럼 이제 우리 23페이지 6번부터 볼 차례죠. 자, 6번 보시면 식품 청과물의 지정 기준에 관한 기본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네요. 뭐 실제 시험 문제 나왔던 건데요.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경기도에서 한두번 정도, 음, 걸포서한두번 정도 시험 문제 출제가 됐는데요. 그때마다 이제 보기는 좀 달랐죠. 자, 지정 기준 한번 볼까요? 지정 기준의 기본 사항, 기본 원칙. 자, 오늘 나눴던 프린트 4페이지에 있는데요. 식품 청과물 지정 시 기본이 되는 건 뭐냐면 우선 안전 성이 입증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식품 첨가물의 안전성 입증 확인한 것이어야 되고요. 그다음에 사용의 기술적 필요성 및 정당성이 인정이 돼야 되는데 그 필요성이나 정당성 인정을 받는다는 건 어떤 거냐면요. 식품의 품질 유지 안정성 향상, 관능적 특성 개선에 도움이 돼야 되고요. 식품의 영양가가 유지돼야 되고요. 그다음에 특정 식사를 필요로 하는 소비자를 위해서 제조하는 식품의 필요한 원료 및 성분을 공급해야 되고요. 그다음에 식품의 제조 가공 저장 처리에 보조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게 바로 식품첨가물이다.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자 그럼 이 중에서 기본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 찾으라 그랬잖아요. 옳지 않은 건 2번이잖아요. 그쵸. 자 우리가 보니까 식품의 제조 가공 저장 처리에 주도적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보조적 역할입니다. 식품첨가물은요. 가량 넣는 게 아니라 소량 넣어서 효과가 있어야 되고 얘네들은 어 제조 가공할 때 보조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게 바로 첨가물이었죠. 자, 그래서 틀린 거 2번 이 됩니다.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몇 그러니까 이게 한 번이 아니라 비슷한 이제 보기만 조금 달리해서 한두번 정도 나왔었으니까 이런 문제는 손쉽게 푸셔야 되죠, 이제. 자, 그래서 6번에 답 2번이 되겠고요. 네, 이 뿐만 아니라 왜 우리 아까 거기 뒤에 왜 가로 열고 다만 이런 경우는 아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나 좀더 보조 설명이 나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. 그것도 꼭 확인해 두셔야 됩니다. 왜냐면 그쪽에서도 나온 적이 있으니까. 자, 그래서 6번에 답 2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7번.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고 있는 중금속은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. 자, 황다랑어 방어 등의 비교적 이 중금속 농축 정도가 높게 나타난대요. 그다음에 중독 증상은 사지신경마비, 난처, 언어장애, 정신장애를 보인다. 그래서 어류에 좀 농축 정도가 높게 나타났고, 그다음에 신경마비 증상을 일으키고요. 그다음에 이 중금성이 오염된 어패류를 장시간 섭취한 사람에게서 미나마타 중독, 미나마타 그럼 당연히 뭐냐면 수은 중독이죠. 답은 4번이 됩니다. 그다음에 뭐또 대표적인 게뭐 카드뮴 같은 경우에는 이타이타탈병이었죠 자, 7번의 답 4번이 되겠고요. 그다음에 8번. 식품의 위생 지표 미생물인 오염 지표균에 대한 설명인데요. 옳은 것은 그랬네요. 자, 이것도 시험 문제 실제 나왔던 문제예요. 자, 번 분변 오염 지표균은 그람 양성의 구균인 대장균군을 총칭한다. 자, 분변 오염 지표균의 대표적인 게 대장균군이 있는데 그람 음성의 간균이죠. 그 다음에 포도상 구균과 살모넬라균이 중요한 오염지표균이다? 아니죠. 대장균군, 뭐 장구균 이런 애들이 대표적이에요. 그 다음에 3번 장에서 유래된 세균으로 대장균군, 장구균 이런 것들을 포함하죠. 맞는 거 3번이네요. 그럼 4번은 왜 틀렸을까요? 냉동식품의 오염 정도로 확인할 때 저온저항성이 약한 걸 쓰면 안 되고 강한 걸 사용해야 되죠. 저항성이 강한 그람 양성의 국균인 국균을 지표균으로 했었죠. 그래서 우리가 장구균요 장고균이 냉동식품의 오염 지표균이었잖아요. 그래서 8번의 답은